도비타 오,
그걸 밟아가지고.
삼, 이, 일.
버거님 우리 공대 흑마들 가운데 계단 올라가서 선진 깔아놓던데.
아, 씹혔어요. 개인 뿌목 할게요.
일 번.
아, 왜 안 해?
사,
씹혀서 개인 뿌목으로 했어.
이, 일. 히트. 보스 도발.
뭐가 다 씹히나봐요.
보스 도발. 삼, 이, 일.
이 번 됐고.
어머.
특속이 좋습니다. 도망치세요. 충격파, 정신구리, 치유해요. 사, 삼,
삼 번 준비.
일. 보스 도발.
삼 번.
도발했어요.
도망치세요. 사, 정신구리, 이, 일. 세상의 참가.
움직이지 말고.
대상입니다.
팔 준비. 삼, 이, 일, 팔. 레닌 보라, 쿵푸 파랑.
이동, 이동.
레닌 빨강, 쿵푸 파랑. 쿵푸 보라. 쿵푸 초록, 레닌 보라.
사, 삼, 이, 일.
때려, 때려.
일 번 준비.
야, 밟은 거 아니냐? 권장군 옆에 다 비켜.
보스 도발.
대기.
도망치세요.
뽀목.
보스.
내가 도발할게.
이거 제가 가운데 설게요.
아, 시야 존나 가리네.
이거 당겨지면 제가 할게요. 좀 머네.
기다려.
네.
해요.
삼,
했어요.
일, 이, 일.
도발했어요. 웜홀. 재활 준비.
특속이 좋습니다.
바질토.
도망치세요.
웜홀. 재활.
이거 징표에 서는 거 아니에요. 사 번 폭탄.
저 그대로 뽑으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아니.
둘 다 이중인데.
녹지 힐. 아. 도발 좀 해줘요.
탱일, 탱일.
사, 삼, 이,
이걸로 다음 거 삼 번. 어.
대기.
저는 정보 좀 부탁드릴게요.
사. 일어나요.
의장년님 뒤에 비켜주시고 의장년님 조금 파랑,
설명님
설빙 파랑.
둠님 파랑, 설빙 노랑. 둠님 빨강, 설빙 보라. 둠님 보라.
보스 도발.
레니 노랑.
도망치세요.
도발.
초록. 파랑.
이거 일품목 준비.
내릴게요.
네.
일품목 준비.
도발해줘야 되는데.
지금 됐고.
좀 더 끌고 가지고.
보스 도발. 사, 삼, 이, 일.
대기.
잠깐만요.
보스 도발. 도발.
대기 대기.
제가 했어요.
네, 가요 가요.
단계 전환.
우리 동굴 쪽으로 좀 와.
사, 삼, 이, 일.
움직이지 마 이제.
저 못 타요.
타요.
사, 바닥 조심하세요. 삼, 이, 일.
설빙 보라. 설빙 노랑.
가운데로 좀 와, 오장령.
장님 보라.
대, 그냥 뿌목 뿌목 뿌목.
초록.
음, 했어요.
마지막.
치유해.
보라 보라. 아니 보라색.
사, 삼,
내려, 내려, 내려.
어, 늦겠다.
탈 준비.
너희님, 너희님.
아이,
전부 와요.
바닥 조심하세요.
권장군 파랑.
사, 삼, 이, 일.
권장군 파랑.
워멀.
파랑.
큰 사람 대기.
해제.
녹색.
바닥 조심하세요.
보라.
십 초 남았어.
내려요.
전부 해.
단계 전환.
네. 일어나시고 피하, 바로 피해요.
지금 나가는 두루 힐 좀 주세요.
대상에 봐. 가운데 유도.
다 모이세요. 피하면서.
맞지 마, 너희님. 부활하고 또 맞아. 물약 먹어. 가운데 뭉치라고.
사, 삼, 이, 일.
뽀목하고 다시 원래대로.
일품목.
나가세요.
처음, 처음 포지션.
바닥 조심하세요. 사, 삼,
옆에 양폭탄 확인해.
일.
오몰. 위치 좋아.
도망치세요.
해제 좀, 해제 좀. 해제.
정신유리.
아우, 씨.
아,
천상의 창가.
건달님 윤회하시고.
보스 도발.
저 죽었어요. 지금 뿌무, 대프, 대프, 대프 지원.
네. 네.
도발.
다음 거 실버님 해주셔야 돼요. 이제 나오는 거.
일.
하나 개인 뿌무 들어가야 돼요.
도발, 도발.
네네.
대프하고,
대포, 대포.
개인 뿌무 다 됐어요.
나가요, 나가.
도망치세요. 사, 동글 기둥으로
이거 X 빼고 타시면 돼요.
일.
가즈아.
X 빼고 타세요.
기다려. 탈 준비해. 삼, 이, 일, 타요.
레닌 빨강, 시, 실버 노랑. 레닌 보라, 실버 파랑.
탱 고치주세요.
레닌 파랑, 실버 보라.
고치. 보스 도발. 삼,
내려.
내릴게요.
일.
좀만 더, 좀만 더 갖고 있어요.
도망치세요.
저 대포해.
이거 지금 지원해야 돼요. 로크님 나가 있어요.
아, 저 안 나왔어요.
네, 아. 실버님이구나.
바닥 조심하세요.
어우.
아, 안 되냐.
집중.
똥 폈어요. 실버님 자극 나오면 힐러 자극 좀.
사, 삼,
저 저거 있는 거 갱신할 테니까 새로운 거는 실버님 해주셔야 돼요.
워몰이야, 이번은 재활 잘 써.
어우,
재활.
이거 폭탄 혼자 죽어요, 혼자. 폭탄만 살려, 폭탄.
왜 절로 가?
치유해요.
폭탄, 폭탄.
충격파.
우리 개인풍. 저거, 저, 오케이.
팽다이.
다른 거 하면 개인풍
나, 나 살아있잖아. 기다려, 이거.
이거 스턴, 스턴 지원하고.
아니, 이거 그냥, 아, 나 힐 좀 해봐.
삼,
아이,
탱산이고
일.
딜, 딜.
그냥 딜하면 돼.
네임드만 치면 될 듯.
그냥 딜해, 딜해.
잡았다, 잡았다.
작아진 사람 타세요. 타세요.
딜해, 그냥 하지 말고, 하지 말고 딜해.
작아진
탱커 교대.
딜 안 들어가요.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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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그냥 짜져, 힐해, 그냥.
아, 네네네네.
힐해, 힐해.
일.
잡았다, 잡았다.
제발.
안 나가, 안 나가? 나가?
안 나가, 나가지 마. 그냥 딜해.
지겹다. 씨.